Slowly kisses passing by the river.
반갑습니다, 여러분. 수열의 극한 삼 차시 시간입니다. 해설 강의를 듣기 전에 동영상 소개 아래쪽 세모 누르시면 문제 파일이 첨부된 링크가 있습니다. 문제 파일을 다운받아서 먼저 풀어보신 후 해설을 들으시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보니까 f의 x 더하기 이가 에프엑스라고 했죠. 뜻이 무엇이었냐면 에프엑스가 주기가 이인 함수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에프엑스의 범위를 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삼이랍니다. 즉, 이 길이가 각 길이가 이죠. 따라서 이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반복되게 표시를 할 겁니다. 두 번째, 지엑스는 우리가 많이 봤던 거죠. 지수꼴 극한, 즉 등비수열의 극한이니까 핵심이 공비를 찾는 겁니다. 자, 저기에 봤더니 공비는 R 아래쪽에 있는 일 더하기 에프엑스죠. 이 공비가 일인 경우, 마이너스 일인 경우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서 풀었습니다. 자, 큰 틀은 잡았으니까 이제 그래프 그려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이분의 일이 꼭지점이네요. 이렇게 V꼴이죠. 자, 영, 여기가 이분의 일, 일, 여기 이분의 삼이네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자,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삼 넣으면 산수하시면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리고 이분의 일 넣으면 여기는 일이죠. 자, 이렇게 V 되어 있는 그림이 반복되어 있는 거죠. 주기가 이니까. 이렇게 반복돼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조그만 한 칸당, 한 칸 한 칸당 이분의 일이니까 그걸 감안해서 여기 이분의 삼, 여기는 이, 여기는 이분의 오, 삼, 여기는 이분의 칠. 한 개만 더 표시해 봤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얻었고 길이 이짜리가 반복되게 제가 그려놨습니다. 그게 이 주기 이인 함수의 역할이죠. 자, 두 번째, 우리 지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지엑스 한 번 더 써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일 더하기 에프엑스의 n제곱에다가 한 번은 일을 더하고 한 번은 일을 뺐네요. 자, 핵심은 여하튼 일 더하기 에프엑스 얘가 공비라는 얘기죠. 자, 공비 일 빼기 일 기준으로 할 겁니다. 그러고 봤더니 저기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으니까 특이하게 에프엑스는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입니다. 그쵸? 하지만 우리는 공비 기준 볼 테니까 저 R 에프엑스에다가 일 더했죠. 그러면 음, 커봤자 이고 작아봤자 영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그럼 공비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고려할 필요 없죠. 그렇죠? 따라서 우리의 계획은 이렇게 가겠네요. 첫 번째, 일 더하기 에프엑스, 공비가 일보다 큰 경우, 실제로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경우죠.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이 식의 뜻이 뭐다? 공비인 일 더하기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다는 뜻인 걸 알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럼 이거 무한대로 가니까 일분의 일이죠? 일이죠. 다음 에프엑스가 영인 경우, 즉 r이 일인 경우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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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니까 영이 되고, 자, 그 다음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고 빼기죠. 얘도 똑같죠? 실제로는 공비인 일 더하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죠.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저 범위 보니까 아무리 작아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좀 폼나게 이렇게 미리 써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 범위에서는 영, 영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우리의 gx 함수는 y는 일이었다가 y는 영이었다가 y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꼭 뭐 가우스 함수처럼 옆으로 쭉 걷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지 십 루트 이, 지 루트 삼 할 거니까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지를 참고해서 첫 번째 양수 파트는 y는 일이겠죠. 얘 양수죠. F 이 되는 거. 따라서 여기는 y는 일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딱 에프엑스가 영 되는 경우는 영을 지나죠. 여기는 여기도 영, 영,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에프엑스가 음수인 부분이죠. 실제로는 마이너스 일 그런 얘기죠. 남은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봤더니 이렇게 됐네. 마이너스 일, 영, 쭉 일, 마이너스 일, 영, 쭉 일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그래프입니다. 자, 원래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만들었더니 에프엑스가 주기가 이니까 얘도 주기가 이인 그래프죠. 자, 이걸 참고해서 이제 세 번째 무엇을 할 거냐면 g의 십 루트 이의 값을 구할 거예요.
자, 에프엑스가 g가 이고 지엑스도 g가 이인 거 알았으니까 저 멀리 십 루트 이까지 갈 필요 없고 두 칸 더 가면 동일하죠. 그러면 두 칸 백해도 동일하겠네요. 따라서 우리의 계획은 여기 지 십 루트 이와 같은 값을 구할 거예요. 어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삼 사이 들어오게. 자, 그러면 이분의 일 간격이니까 한번 어림값을 구해봅시다. 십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거 이백이죠. 제곱했을 때 이백 근처에 있는 수가 십사의 제곱이 백구십육입니다. 자, 그러면 십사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하시면 백구십육 두 배 하시면 어? 이거 이백 넘어갔네요. 따라서 얘랑 얘 사이 있죠. 십 루트 이는 십사와 십사 더하기 이분의 일 사이에 있습니다. 그럼 두 칸씩 계속 줄이면 십사 빼면 되겠네요. 두 칸씩 일곱 번 줄이면 되니까 그럼 여기는 영과 이분의 일 사이, 즉 쭉 저 멀리 간 위치는 여기 위치랑 동일하죠. 자, 그때 함수값은 일이 되겠죠. 즉 일입니다. 자, 동일한 방식으로 G 루트 삼 한번 해볼게요. G 루트 삼. 물론 여기서 바로 할 수도 있죠. 우리 이미 루트 삼이 일 점 오와 이 사이에 있는 거 알고 있죠. 따라서 이 값이겠네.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넣어주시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두 개의 차이를 구했으니까 보기 오 번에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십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저 식 값을 구하래요. 자, 시그마 무한대니까 급수입니다. 그리고 식이 지수꼴이니까 그렇죠. 등비급수죠. 자, 또 올려볼게요. 핵심이 지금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 베타 n제곱 빼기 알파 n제곱 구하는 거죠. 베타 빼기 알파분의 일은 나중에 곱하면 되니까. 자, 이 친구가 만약에 수렴하면 즉 무엇이었냐면 공비 역할하는 알파와 베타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존재하면 이 식은 수렴하고 공식이 일 빼기 r분의 초항, 얘도 일 빼기 r분의 초항이죠. 즉 산수 한번 해보시면 한번 할까요? 아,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니까 남는 것은 베타 빼기 알파만 남겠네요. 자, 이 식이 어떻게 했습니까? 베타 빼기 알파분의 일을 곱했습니다. 즉 약분됐네요. 즉 수렴하기만 하면 내가 구하는 값은 일 빼기 베타 일 빼기 알파분의 일 구하는 것과 같고, 우리가 배웠죠. 두 근이니까 방법 일은 전개하시면 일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곱 쓰면 되죠.
이게 일이고 일 빼기 두 근의 합은 구분의 일, 두 근의 곱은 구분의 마이너스 일이죠. 이 식을 산수하셔도 되고 우리 고일 때 이 차 방정식 할 때 배운 내용을 좀 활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현재 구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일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이 친구 인수분해 하시면 구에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가 구할 건 이 식 아닙니까? 자, 비슷한 모양 있죠? 현재 여기에다가 x 자리에 일을 대입한 식이죠. 그렇죠? 따라서 좌우변 일 대입해 주시면 구 빼기 육 빼기 일이니까 여기 이죠. 이는 아홉 배의 내가 구하는 값이죠. 즉, 이 값은 구분의 이고 역수니까 이분의 일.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두 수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십일이 됩니다. 이 고일 내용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전제가 우리는 지금 확인하지 않았으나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지 원래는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확인하는지까지 한번 해볼게요. 쉬워요. 본인 생각과 달리 이미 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자, 해볼게요. 근이죠. 이렇게. 한 근은 알파고 한 근은 베타예요. 그리고 저 식 보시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니까 한 근은 양수고 한 근은 음수예요. 따라서 여기 어딘가에 사이에 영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할 거는 영 있고 여기쯤에 일이 있고 여기쯤에 마이너스 일인지를 확인하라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한다? 현재 뭐 에프엑스가 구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자, 여기 식에 일 넣어보세요. 일 넣어주면 구 빼기 육 빼기 일이니까 양수죠, 이거. 따라서 양수입니다. 즉 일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일 넣었는데 음수 나오면 여기 있다는 얘기죠. 자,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번에는 구 더하기 육 빼기 일이니까 얘도 양수죠. 따라서 뭐야? 여기 있습니다. 즉 알파 왼쪽에 마이너스 일 있고 일 왼쪽에 베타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호, 알파가 베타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걸 활용했죠. 우리 미적분, 특히 미분에서 이런 기법 많이 쓰죠. 이 내용까지 꼭 확인하는 방법 기억하셔서 실력을 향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제 문제 십일 번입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가나는 수열의 규칙에 대해서 말해줬고 구하는 문제가 핵심이죠. 자, 시그마의 삼의 n제곱분의 an, 즉 지수꼴이니까 저 급수는 등비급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해볼게요. 규칙 한 번 더 써보면 에이원이 이고 an 더하기 일이 에이엔 제곱 더하기 에이엔을 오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차례대로 구해볼게요. 에이원은 이라고 구했고 에이투는 제곱하면 이는 사, 오, 육, 나머지 일. 에이삼은 삼, 삼은 구, 십이, 나머지 이. 어? 이제 할 필요 없죠? 그러면 에이포는 이 넣었을 때 나왔으니까 다시 일 되겠죠. 이, 일, 이, 일 반복되는 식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 수열 한번 써볼게요. 자, 일 넣어주면 삼분의 이, 이 넣어주면 삼의 제곱분의 일, 삼의 세제곱분의 이, 삼의 네제곱분의 일. 이렇게 반복해서 가는 수열이죠. 즉 무슨 말이냐면 홀짝홀짝 따라서 규칙이 있는 거니까 우리의 계획은 많이 했던 거죠. 이렇게 짝수끼리 모아서 더하고, 그 다음 이렇게 홀수끼리 모아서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 삼의 n제곱분의 에이엔을 더하라는 얘기는 실제로는 저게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네 제곱, 이 식을 더한 값과 그 다음 삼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 삼분의 일의 네 제곱, 그 다음은 삼분의 일의 육 제곱 되겠죠. 자, 이제 위에 거만 산수하시면 얘는 초항은 삼분의 이, 공비는 구분의 일이죠. 따라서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에 초항 삼분의 이가 되고, 아래 조건 초항은 구분의 일이고 공비는 동일하게 구분의 일이네요. 따라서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에 초항 일. 자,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자만 산수하시면 되겠네요. 얘는 구분의 육이랑 똑같죠. 즉 분자는 구분의 칠, 분모에 구분의 팔 있죠. 즉 역수인 팔분의, 팔분의 구를 곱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구하는 건 팔분의 칠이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두 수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시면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는 우리가 많이 봤던 등비수의 극한이죠. 자, 지엑스는 사인 함수니까 분명히 주기성을 쓸 겁니다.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방정식 근이 없다는 얘기는 교점이 없다는 얘기죠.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자, 에프엑스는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x의 이엔 더하기 이분의 이엑스 이엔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죠. 자, 핵심이 공비였으니까 공비가 무엇입니까? n 아래쪽에 있는 x제곱 친구가 공비죠. 공비가 일인 경우 마이너스 일인 경우 기준으로 했는데 이 친구는 없으니까 줄었네요. 자, 볼게요. 첫 번째 공비인 x제곱이 일보다 큰 경우, 일보다 빼기 일보다 작은 경우 하면 동일하게 나오죠. 실제로는 얘는 할 필요 없죠. 제곱이라서. 자, x제곱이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x가 일보다 크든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자, 이거 일보다 크면 무한대 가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 계수만. 주의할 게 바뀌는 게 a니까 여기 있는 더하기 이는 앞에 나와 있는 거죠. 즉, 여기 이 엑스의 제곱이 있고 그 다음 이의 x의 아, x의 이엔 제곱이 있는 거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최고차항 일분의 이엑스 제곱. 여기도 이엑스 제곱, 여기도 이엑스 제곱이죠. 자, 그 다음 x제곱이 일인 경우, 즉 x가 일 또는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죠. 자, x제곱 자리에 넣으면 되니까 일, 일 넣으면 분모는 삼분의 삼이네요, 그냥. 자, 그래서 얘는 일, 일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x제곱이 원래는 일 빼기 일 사이인데 여기 할 필요가 없죠. 음수라서 음수보다 항상 크죠. 즉, 이걸 풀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죠. 자, 이 범위에서는 x의 이엔 제곱 영 가니까 영, 영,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 끝은 이차함수고 가운데는 저런 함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써봅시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빼기 일에서 일 사이. 그렇죠? 자, 가운데 거 먼저 할까요? 일, 일 지나고 일, 일을 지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사이에는 y는 이분의 일이에요. 그 다음 클 때는 자, 일 넣어주면 딱 요거 이죠. 따라서 여기 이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그래프죠. 헷갈리니까 숫자 이라고 표시하는 거 지우고요. 자, 얘가 우리 y는 에프엑스 그래프고, 자, 저기 gx, sin kx, k파이 x는 주기함수죠. 이거 주기함수. 자, 그런데 우리 k가 양수, 음수 원래는 따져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최대니까 일단 양수라 가정해서 먼저 풀어보고 문제가 발생하면 음수 따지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냥 바로 답이죠. 자, 그러면 이제 사인 그래프니까 이렇게죠. 여기가 원래 이 파이죠? 이 파이 되려면 x 자리에 k분의 이를 넣으면 되죠. 딱 한 주기죠. 여기는 반이니까 k분의 일, 여기는 이케이분의 일이죠.
그리고 뭐 이쪽 편도 뭐 필요하면 한번 되겠죠. 이제 y는 sin k 파이 x입니다. 자, 이 친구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자, 이걸 그릴 건데 여기 같이 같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교점이 발생하지 않게요. 자, 그런데 k를 최대한 키워야지 최대 나오죠. 자, k가 커진다는 뜻이 뭐예요? 이거 숫자가 작아지죠. 즉 뭐냐면 이런 뜻이죠. 원래 뭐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k가 커지면 얘가 작아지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죠. 다. 즉 이렇게 이렇게 쭉 뭐야? 여기서 뭐 용수철 밀듯이 쭉 밀어서 폭을 줄여, 줄여버리는 거죠. 최대한 줄여봤자 어떻게? 얘랑 만나지 않게. 자, 그러면 하나 대충 하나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가면 됩니까? 확대하면 일 됐다가 쭉 내려갑니다. 그래, 이렇게. 하지만 최대한 줄였으니까 쭉 밀어버리면 어떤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얘 쭉 밀면 경계가 얘까지는 만나도 되죠. 구멍 뚫려 있으니까 쭉 만나도 되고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더 밀어버리면 옆에 점이랑 만나버리니까 더 이상 안 되죠. 그러면 이 상황을 식으로 표시하면 이 빨간색 선이 y는 sin k 파이 x니까 이런 경우에 최대가 발생되는 경우는 쭉 밀어서 뭐야? 이 빨간색 선이 이 구멍 뚫린 여기를 지날 테니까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일이 나와야 돼요. 즉 sin 일 넣어주면 k 파이가 이분의 일이죠. 우리 알고 있죠? 특수각이라서 언제입니까 이게? 삼십 도니까 k는 육분의 일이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최대값은 여기에 육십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육십이 되겠습니다.